안녕하십니까. 박이숙 공인중개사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고당리 쪽에 갔을 때 현수막이 붙어 있었는데 그 원삼 에스케이 배후신도시 개발계획 설명회라는 현수막이 있었습니다. 그게 이제 고당리에 있는 토지주들이 순수 지주 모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도시개발을 하려는 건데 제가 이제 모임엔 참석은 못했고 그 유튜브에 보니까 용인, 용인 시민방송이 그 회의에 관한 내용을 이제 요약을 잘해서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영상을 올리려고 하나 만들었습니다. 동영상을. 지금 그들의 주장은 한 이십이만 평 정도 그 자연녹지 지역에다가 어, 새로운 이제 신도시, 미니 신도시를 만든다는 계획인데요. 이제 제자리 환지 방식으로 하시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조합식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개발 계획이 그 조합원들이 찬성을 안 하는 경우가 꼭 생겨서 이게 백 퍼센트 빠르게 추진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제가 그 지제역, 평택 지제역 쪽에 있는 곳들도 이런 조합 방식으로 개발이 많이 있는데 잘 진행이 안 되고 좀 이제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꼭 소송을 걸더라고요. 그래서 관이, 그러니까 용인시나 아니면 국토부나 이런 데서 이제 좀 주관을 해서 하는 게 훨씬 편하게 갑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관한 것들이 있어서 지금 자료를 좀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소식이 하나 제가 어제 알게 됐는데요. 그 원삼면의 토지거래 허가는 풀린다네요. 삼월 이십이일 날. 공고는 아마 그 전에 날 것 같고요. 이제 뭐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부지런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